매일 먹는 딸기 한 알이 단순한 과일 이상의 놀라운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딸기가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효능과 꼭 알아야 할 섭취 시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딸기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딸기에 들어있는 영양소는 단순한 비타민C만이 아닙니다. 엽산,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까지 딸기는 우리 건강을 다방면에서 돕는 슈퍼푸드입니다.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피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딸기에 포함된 안토시아닌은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딸기에 풍부한 폴리페놀과 칼륨 성분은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딸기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딸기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줄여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은 세포 손상을 막아 장기적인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딸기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어 장 건강을 돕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저칼로리 과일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딸기는 건강에 좋지만 몇 가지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농약 잔류 가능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둘째, 과다 섭취 시 당분으로 인해 혈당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딸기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딸기를 단순히 생으로 먹는 것 외에도 샐러드, 스무디, 요거트, 디저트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변동을 완화할 수 있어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딸기의 놀라운 효능과 주의사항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작은 한 알의 딸기가 우리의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슈퍼푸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딸기를 더욱 똑똑하게 즐겨보세요.